아리랑을 처음 부른 사람은 알 수 없습니다. 아주 오래전 어느 때부터인가 한국의 산촌마을에서 입으로 전하던 노래. 긴 세월이 지난 후 아리랑이 인류가 지켜야 할 문화적 가치를 갖게 될 것이란 사실을 아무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요즘 한국 젊은이들은 아리랑을 다양한 방식으로 즐기고 있습니다. 아리랑은 같은 민족이라는 정체성을 드러내고 공유하는 일종의 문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아이들은 아리랑을 악보로 배우지 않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부모가 부르는 아리랑을 듣고 자연스럽게 그 리듬이 익숙해집니다. 어려서부터 자연스럽게 형성된 아리랑의 독특한 정서는 한국인들의 창작 원천이 되기도 합니다. 한국에는 정말 다양한 아리랑이 존재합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하지만 기성세대에게 아리랑은 또 다른 의미가 있는 노래입니다.
밤에다 힘들면 또 부는 노래도 있고, 옛날에 시집살이 하다 또 되면 시집살이 되면 하는 노래도 있고.
내가 이 첩첩이 쌓인 가시만이 첩첩이 쌓인 흐름 때문에 그래.
가난했던 나라에서 팍팍한 삶을 살았던 이들에게 아리랑은 자신에게 스스로 불러주었던 위로의 노래였습니다.
내가 슬플 때나 즐거울 때나 무조건 이 아리랑은 부르게 되거든요. 예. 그냥 내 스스로 모르게 그냥 자연스럽게 나와버려요.
부르고 춤도 추고 놀다나 가세.
누구나 한 번쯤 겪고 넘어가는 사랑과 이별의 가슴앓이처럼 누구나 넘어야 할 인생의 고개가 있습니다. 그 인생길 굽이굽이 삶의 희노애락을 타고 넘을 때 불렀던 노래, 절망을 희망으로 이어가고자 불렀던 노래가 바로 아리랑입니다. 제국주의 시대 한반도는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았습니다. 일제의 혹독한 통치에 시름했으며 나라를 되찾기 위한 저항의 물결도 거세졌습니다. 그 당시 나온 영화 아리랑은 뜨거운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그 후 아리랑은 저항의 상징이 되었으며 단순한 노래가 아닌 정신이 되었습니다. 식민 통치에서 벗어난 한민족은 분단과 전쟁을 겪어야 했습니다. 이십 세기 한민족은 가장 혹독한 시련을 겪은 민족 중 하나였습니다. 불과 육십여 년 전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농업국에서 공업국으로, 원조받는 나라에서 원조하는 나라로 그 희망을 향해 새벽부터 밤까지 달렸고 마침내 해냈습니다. 세계인들은 이것을 한강의 기적이라고 불렀습니다. 한국인에게는 강하고 질긴 생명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불러주며 위로와 희망을 준 아리랑도 있었습니다. 아리랑의 생명력은 한국인의 그것과 닮아 있었습니다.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승리를 열망하는 한국인의 함성은 아리랑이 되었습니다.
아리랑.
영화제에서 감독상을 받은 한국인 감독은 수상 소감을 대신해 아리랑을 부릅니다. 세계 정상에 오른 한국인 피겨 선수는 아리랑으로 조국에 대한 존경심을 표현합니다.
아리랑은 이제 성취를 위한 열정과 기쁨을 표현하는 노래가 되었습니다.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아리랑은 외국인의 감성을 울리기도 합니다. 이천십이 년 아리랑은 세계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지구촌 사람들에게 아리랑을 불러주려 합니다. 한국인에게 그랬듯이 아리랑은 지구촌 사람들에게도 위로와 희망이 되어줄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평범한 한국인의 가슴에서 흘러나온 노래 아리랑. 스스로에게 그리고 서로에게 불러주며 시대라는 고개를 넘어 정신이 되고 희망이 되었습니다. 지금 한국인은 지구촌을 위해 아리랑을 부릅니다.